진실로 두려운 것. 감사를 잘하는 사람은 잠도 잘 자고 감정의 기복이 없다. 반면에 매사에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사람은 짜증이 늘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일에 대한 만족도도 떨어진다. 불평불만이 가득한 사람은 남이 나를 위해 뭔가 해주길 바라기 때문에 불평불만이 생기는 것이다. 그러나 인생을 주도적으로 사는 사람은 결코 남이 해주기를 바라지도 않고 주변 여건에 대해 불평불만하지 않는다. 매사에 감사하며 살아간다. 감사를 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아름다워지고 운명이 밝게 열리기 때문이다. 어쩌면 세상에서 진실로 두려운 것은 눈이 있어도 아름다운 것을 볼 줄 모르고 귀가 있어도 좋은 음악을 듣지 못하고 마음이 있어도 참된 것을 이해하고 감동하지 못하며 가슴을 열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지 못하고 감사를 나누지 못하여 스스로 왕따가 되어버리는 것이다. 감사를 습관화한 사람들의 생활 수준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높을 뿐만 아니라 평균 수명 또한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길다. 그러므로 감사하라. 매사에 감사하는 것만으로도 행복은 저절로 따라온다.